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임영웅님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정말 오랜만에 반가운 사진이 전해졌는데요. 24시간만 반짝하고 등장하는 사진이라 더욱더 귀한 것 같습니다. 실제 사진의 배경은 우리나라 같지는 않았는데요. 뒤에 꽃도 피어있고 야자수 형태의 나무들이 있는 것을 보면 인도네시아나 말레이시아 등의 동남아시아에서 촬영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실제로 건물 안에 있는 나무 장식도 우리나라에서 흔히 보여지는 디자인은 아닌 해외 스타일의 목재 장식품인 것 같네요. 그 아래에서 임영웅님은 선글라스를 쓰고 휴대전화로 머리 부분을 강조해서 촬영을 했는데 아마도 염색한 머리 컬러 노란색을 강조하려는 것 같았습니다. 실제로 부산 콘서트 첫 번째 공연에서 임영웅님은 머리를 살짝 브라운색으로 염색을 한 것처럼 보이면서 스타일 바뀐 것이 어떠냐고 물어봤었죠. 특히 처음에는 탈색을 3번이나 해서 샛노랗게 했지만 그 모습을 그대로 팬들에게 보이는 것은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다시 그 위에 브라운색 컬러를 입혔다고 하는데 2일차 공연과 3일차 공연 때는 조금씩 브라운색이 빠지면서 점점 컬러가 노란색이 될 것 같고 나중에는 샛노란색이 될 것 같다면서 기대해 보시라고 전했는데 그때의 약속을 이번에 인스타그램 스토리를 통해 전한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임영웅님이 있는 부분을 확대해서 보면 휴대폰 커버도 핑크라서 노란색, 분홍색으로 컬러풀한 느낌을 주며 색다른 분위기를 주었죠. 그 뒤에 있는 장식품을 보면 85라는 숫자가 쓰여진 스티커가 반전되어서 보였는데 과연 이것이 무엇을 뜻하는지 팬들은 혹시 임영웅님이 리턴즈와 함께 전지훈련을 떠난 것이 아닐까라는 의견도 있었고, 설 명절이라서 리턴즈 선수들 가족들 만나기에 전지훈련 가는 것은 쉽지 않을 것 같다며 어머니와 할머니와 함께 설 명절 해외에 다녀온 것이 아닐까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과거 임영웅님이 하와이로 갔었던 여행도 떠올리기도 했는데요. 당시 인스타그램에는 임영웅님이 어깨에 사탕 목걸이를 두르고 뒷모습으로 어딘가를 걸어가는 모습도 전했고, 그 이전에는 임영웅님이 짧은 머리로 바닷가를 배경으로 시원한 느낌을 전하기도 했었죠. 손가락 V를 하며 환하게 웃는 모습의 사진을 전하면서 당시 해외에서의 휴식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또 별이 가득한 하늘을 바라보며 우주를 사랑하는 임영웅의 모습도 함께 전하면서 궁금증을 키워왔는데, 이번에 또 임영웅님은 색다른 사진을 전하며 과연 어떤 내용인지, 콘서트를 마치고 휴식을 취하는 것인지 팬들을 궁금하게 해주었네요. 물론 이번 사진을 전한 가장 큰 이유는 팬들에게 머리색이 노란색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이야기한 약속을 지킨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과연 임영웅님이 이곳 여행지에서 어떤 구상을 하고 있을지, 새해에는 월간 임영웅이라는 코너를 만들기 위해 노래를 발표한다고 전했는데 어떤 노래를 구상하고 있을지도 궁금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임영웅님의 인스타그램 스토리 노란색 염색머리 소식으로 시작해 그 밖에 하루 동안 전해진 다양한 임영웅 관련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쇼츠 소식입니다. 임영웅님의 유튜브 서브 계정이죠. 10월에 반가운 프사가 반겨주는 임영웅님 쇼츠 채널에 오랜만에 영상이 전해졌는데요. 해당 영상 제목은 인생을 바꾸는 임영웅의 강의라는 제목이었습니다. 지난 전국 투어 콘서트에서 좋아하는 가수의 콘서트를 즐기면 수명이 늘어난다는 내용을 다양하게 전해주었습니다. 영상은 단 한순간에 수명을 늘리는 법이라는 자막과 함께 팬들에게 연구 결과를 설명하는 내용을 전했는데요. 좋아하는 가수의 콘서트를 자주 즐기면 수명이 최대 10년이 늘어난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면서 이후 다른 콘서트에서는 이를 좀 더 정확하게 전하며 아니다, 궤도형이 9년이래요 라며 10년이 아니라 9년이라고 바로잡아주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좋아하는 가수의 콘서트에 오면 수명이 최대 9년까지 늘어날 수 있다며 아마도 임영웅님을 현장에서 만나는 기쁨과 에너지를 받아서 몸도 마음도 건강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게 해주었죠. 이후에 임영웅님은 실제로 20분만 공연을 관람해도 행복감이 21%나 증가한다면서 이렇게 보면 건강과 행복은 정말 연결되어 있는 것 같다며 오늘 이 공연장에서 여러분들만의 건행을 찾고 가시기를 바란다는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한편 해당 영상을 본 팬들은 덕질은 행복 맞다며 임영웅님의 팬이 된 것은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고 행복지수를 올려주기에 수명이 연장되는 것 같다고 분석했고, 대한민국 최고의 명의가 임영웅님이라면서 임영웅님 콘서트 관람으로 평생 건강하고 장수하고 싶다며 100세 넘어서도 임영웅님 콘서트에 꼭 가고 싶다는 바람을 전했는데 9월은 언제 오는지 고향 콘서트가 기대된다는 이야기도 전했습니다. 특히 임영웅님 콘서트 열심히 다니려고 노력한다면서 건강관리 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반응도 전했고, 올컨하면 수명 20년이 늘어날 것 같아서 임영웅님이 이야기한 것처럼 열심히 운동하고 노력하게 되었다며 울 가수 덕분에 오래 살 것 같다면서 내 인생의 최고 임영웅님 감사하다는 반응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쇼츠 채널에 반가운 10월의 얼굴이 귀엽다면서 수명 연장하러 고향 콘서트 티켓팅 벌써부터 연습한다는 반응도 전했네요. 해당 영상을 보며 정말 이번 콘서트는 임영웅의 멋진 메시지가 가득한 콘서트였는데 이번 기회에 쇼츠 영상을 통해서 콘서트에서 전한 임영웅의 감동적인 메시지를 자주자주 전해주면 좋겠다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다음 뉴스는 천만 예고 소식입니다. 임영웅님의 다음번 천만곡 예상곡인 네가 올래 내가 갈까가 999만 뷰를 기록했습니다. 아마도 오늘 중으로 천만이 달성될 것 같은데요. 관련해서 구독자 유물망초꿈님이 소식을 전해주셨는데 언제 어디서나 최고라는 수식어와 최초라는 기록으로 거론이 되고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늘 새로운 이슈를 만드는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격렬한 댄스에도 흔들리지 않는 안정된 라이브와 최고 가창력은 본인을 가꿀 줄 알고 날마다 끝없이 노력하고 연습한 결과라는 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이제 곧 천만이 달성될 것 같은데 우리 별빛님들 다 함께 행복하실 준비하시면 좋겠네요.
다음 뉴스는 아침마당 소식입니다. 어제 18일 아침마당에서 임영웅의 노래 보금자리가 울려 퍼졌는데요. 가수 미스김님이 춤심추망 아버지와 역대급 콜라보를 보여주며 부전여전의 모습을 전했다는 기사가 여러 언론을 통해서 전해졌네요. 기사에 따르면 18일에 생방송된 KBS 1TV 아침마당의 인기 코너 도전 꿈의 무대는 민족의 명절인 설을 맞아서 가수들의 가족이 함께하는 나도 가수다 특집으로 꾸며졌는데, 외모 콤플렉스와 힘든 무명생활로 가수의 길을 포기하기도 했지만 결국 희망을 잃지 않고 노래하며 많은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주었던 미스김은 해남 농부인 아버지 김영식님과 함께 무대를 꾸몄습니다. 이후 임영님의 보금자리를 선곡해서 무대에 올랐는데요. 미스김은 특유의 파워풀하고 탄탄한 보컬로 노래의 맛을 잘 살렸고, 여기에 미스김 아버지의 화려하고 유쾌한 댄스 퍼포먼스가 더해지며 스튜디오의 열기를 최고조로 끌어올렸는데, 특히 돈도 필요 없어, 백도 필요 없어, 당신만 있으면 돼 라는 가사를 아빠만 있으면 돼, 미스김만 있으면 돼 라고 개사해서 부르며 어려웠던 시절의 애틋한 부녀애를 드러내 주었습니다. 임영님의 노래는 그 노래에 담긴 사연과 특별함으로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는 것 같은데요. 설 연휴 임영님의 노래가 많이 선곡되어서 아주 특별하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임영님 콘서트 관련 소식입니다. 앞서 전해드렸던 것처럼 설 연휴 마지막 날 임영님은 유튜브 서브 채널인 쇼츠 채널에 콘서트 관련 영상을 공개했죠. 이 영상을 본 여러 팬들은 임영님의 전국 투어가 끝나서 꿈만 같다며 콘서트를 그리워하는 마음과 고향 콘서트를 기다리는 마음을 담아 나만의 임영님 콘서트 랭킹을 매겨본다는 글을 전했습니다. 해당 글을 읽어보면 임영님의 콘서트는 매 회차 어떤 공연이라도 완벽해서 순위를 매긴다는 것 자체가 무의미하지만 기억을 더듬어 감히 나만의 랭킹을 뽑아봤다며 자신은 너무나 행운이 많아서 임영님의 지금까지의 모든 콘서트를 직관할 수 있었는데 정말 진심으로 나 자신에게 티켓팅 잘했다고 칭찬을 하면서 전했습니다. 아마도 전생에 나라를 구하지 않았을까라며 모든 콘서트 중에 가장 기억나는 콘서트 6가지를 과거부터 전했는데요. 첫 번째 콘서트로 지난 2022년 고향에서 있었던 첫 콘서트를 잊지 못한다며 난생 처음 공개된 아비앙또의 충격이 잊혀지지 않는다면서 임영님의 콘서트를 통한 감동의 시작이 되었다고 전했죠. 한편 두 번째 기억나는 콘서트는 지난 2022년 서울 실시간 티빙 중계였다면서 영웅시대와 함께한 그날의 티빙 중계 이후 앵콜의 앵콜곡을 부르던 감격을 잊을 수 없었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기억나는 콘서트는 지난 2022년 부산의 첫 콘서트였는데 그때도 임영님은 아이브의 After Like 댄스를 추어서 깜짝 놀라게 한 기억이 떠올랐고 지난 2024년 상암 콘서트는 잊을 수가 없다며 스케일이 놀랍고 이것은 공연이 아니라 역사였다면서 올림픽 개막식을 보는 것 같다는 감동을 전했네요.
그리고 이번 전국 투어 I am 히어로 2025 고척 마콘도 기억나는데 임영웅님이 인정한 역대급 컨디션이어서 역시 콘서트의 진리는 마콘임을 다시 한번 느꼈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올해 전국 투어 찐 마콘인 2026 부산 마콘도 감동이었는데 아직도 그때의 감동에 전율이 전해진다면서 임영웅의 콘서트 6개를 전했는데요. 그러면서 최고의 콘서트를 고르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기억을 더듬어 정리해본 나의 콘서트 연대기였다면서 앞으로 고향 콘서트는 또 어떤 감동을 줄지 기대된다며 다른 팬분들도 어떤 콘서트가 기억나는지 궁금하다고 전했는데 우리 별빛님들도 어떤 콘서트가 기억나는지 댓글로 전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뉴스는 CD 없는 앨범 관련 소식입니다. 뉴스펭귄에서는 임영웅의 CD 없는 앨범 K-팝 기후행동의 새로운 이정표 되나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했는데요. 기후행동단체인 K-팝 포 플래닛과의 인터뷰를 통해서 임영웅의 선택이 대한민국의 앨범 구조를 깰 수 있었던 특별한 선택이었다는 내용을 담아주었네요. 기사에 따르면 전 세계적인 기후위기 속에서 K-팝 팬덤의 기후행동이 가속화되는 가운데 가수 임영웅의 행보가 기후위기 대응의 긍정적인 사례로 주목받고 있다며 기후위기 대응 캠페인 단체인 K-팝 포 플래닛은 최근 진행된 인터뷰를 통해 가수 임영웅의 플라스틱 CD 없는 앨범 발매를 주요 사례로 언급했다면서 임영웅의 선택은 단순히 소재를 바꾸는 차원을 넘어 K-팝 산업의 고질적인 문제인 앨범 쓰레기 문제를 해결할 실마리를 제공했다는 평가를 해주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K-팝 포 플래닛 측은 CD가 포함되지 않으면 차트 반영에 불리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팬들의 중복 구도를 유도하는 기존의 구도를 탈피한 선택이었다면서 이를 매우 고무적으로 평가한다고 전했죠. 이는 팬들이 소장하고 싶은 만큼만 구매할 수 있도록 선택권을 넓힘으로써 불필요한 자원 낭비를 줄였다고 분석했는데요. 뿐만 아니라 이번 변화는 아티스트의 결단뿐만 아니라 팬덤인 영웅시대 내에서도 큰 지지를 얻고 있는데 단체 측은 임영웅 팬들 사이에서도 기후위기와 환경 문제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았으며 앨범 쓰레기 문제를 지속적으로 이슈화해온 시민사회의 목소리가 실제 아티스트의 행보로 이어진 결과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사례가 아직 일부에 그치고 있다는 점이 아쉽다며 아이돌 중심의 K-팝 산업에서는 여전히 팬사인회 응모나 포토카드 수집을 위한 중복 구매 마케팅이 지배적이라면서 현재 K-팝 산업은 ESG 환경사회 지배구조 경영을 내세우며 탄소 배출량 측정과 친환경 소재 도입을 시도하고 있지만 임영웅 사례처럼 마케팅 구조 자체의 변화가 동반되지 않으면 근본적인 쓰레기 감축은 어렵다면서 앞으로 임영웅 사례가 K-팝 산업 전반으로 확산되기를 기대한다며 향후 콘서트를 운영함에 있어서도 재생에너지를 사용하고 일회용품을 줄이는 등의 저탄소 전환이 실현되기를 바란다는 내용으로 인터뷰를 전했는데 기후운동단체에서 임영웅을 콕 집어서 언급하며 극찬하는 모습이 아주 특별함을 주었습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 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웅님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